안녕하세요. 룰, LouliaTV의 룰리아입니다. 오늘은 펜네임 정하면서 타워 올라가 볼 거예요. 저기에 길이 있지만 전 여기로 갈게요. 아, 펜네임란, 펜네임. 어, 떨어졌어. 펜네임이란. 펜네임은 솔직히 제가 지금 생각해서 녹음을 안 해놨네. 펜네임을. 이건 어쩌나. 펜네임도 모르고. 아우 아우 아우. 어이가 없네. 펜네임은 바로 몰라요. 이쪽 길로 한번 가볼까? 포기야. 에이, 생각 안 해야죠. 아, 우리 언니 계정이었다고요. 옛날에는 옛날 계정이었다고요. 아, 생각났다. 펜네임은 바로 룰입니다. 안녕 루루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